남경민 수사관, 그런 얘기를 하든 안 하든 그대로 보관하는 게 맞죠?
아닙니다.
그러면 아니면 어떻게 하죠?
어, 원형 보존 지시가 있다고 해서 현금을 세- 세지 않고 그대로 보존하는 것은 검찰 압수물 사무규칙 사 조와 십일 조를 위반하는 일입니다.
자, 그러면 앞에 걸로 돌려주세요. 저렇게 돼 있어요. 저걸 셉니까?
세야 합니다.
검찰개혁의 필요성에 대해서 오늘 다각도로 사실은 다 드러났다는 생각이 듭니다. 법의 곡제 관련해서 제가 사실 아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는데요. 아까 이제 이 담당하시는 사무국 저기 분들이 이 사건 담당하시는 분들이 검찰 압수물 사무규칙 사 조를 계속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봤습니다. 제가 사실 관련해서 어, 검찰하고 규정 갖고 싸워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찾아보는 게 버릇이어서 찾아봤는데, 아까 말씀대로라면은 검찰 여기 압수물 사무규칙 사 조에 개수를 해야 되는 것처럼 적혀 있는 걸로 말씀을 여러 번 하셨어요. 그런 내용 없습니다.
맞아요.
그런 내용 없고요. 이게 이제 환가대금 수리할 때 별도 규정이 단, 단서에 있는데 이건 환가대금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규정이 없습니다. 근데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다 그렇게 넘어가잖아요. 법왜곡이라는 게 실무에서 이렇게 이루어집니다. 아마 여기 지금 방송 들으셨던 분들은, 이거 보신 분, 국민들은 다 아, 규정이 있으니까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. 아닙니다.